왜 샤워실이랑 키친까지 짓고 있냐고.
안녕하세요, 잇냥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저번에 개봉했던 레이저폰2. 요즘 스마트폰 트렌드가 베젤이 얇고 가벼운 게 특징이죠. 근데 얘는 매우 거꾸로 가고 있어요. 굉장히 무거워요. 무게가 무려 220g입니다. 써본 핸드폰 중에 가장 무거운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 제품은 위, 아래에 듀얼 스피커가 있고 디스플레이가 정말 최고니까요. 스냅드래곤 845 프로세서에 램은 8기가고요. 64기가 내장 메모리를 가지고 있는데 SD카드를 통해서 최대 1테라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4000mAh, 5.7인치 LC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513ppi고요. 120Hz와 HDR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입니다. 한국에서도 11월 30일에 헬로모바일을 통해서 정발한다고 해요. 전면 카메라와 센서, 위아래에 스피커가 있고요. 이 제품 특징이 보통 스피커가 여기 달려있는 게 대부분인데 이 제품은 이 전면에 달려 있습니다. 측면에는 볼륨 버튼이 있고요. 여기에는 전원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은 지문 인식을 지원하거든요. 근데 평평해요. 되게 튀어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 사용할 때 위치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지문은 5개까지 등록할 수 있고요. 속도는 꽤나 빠른 편인데 지문 인식을 실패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후면에는 듀얼 카메라와 razer 로고가 달린 유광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도 지원하고요. 방수 방진도 지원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다이아몬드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이 무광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이런 걸로 이렇게 긁어도 자, 여기 살짝 흠집이 있는데 손으로 닦으면 다 지워집니다. 볼륨 버튼이 이쪽에 있으면 이렇게 잡다가 실수로 누를 수 있는데 여기 가운데 있으니까 어떻게 자꾸 플레이를 해도 간섭이 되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도 보통 여기에 스피커가 달려 있으면 게임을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스피커를 막게 되거든요. 근데 얘는 스피커가 여기랑 여기에 있으니까 막을 일이 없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전체적인 마감은 괜찮은 편인데요. 이쪽 후면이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후면 백 패널이랑 안에 기판 사이에 공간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그 기판에 있는 본드랑 유리랑 붙었다 떨어지면서 본드 소리가 자꾸 나요. 잡았다 놓으면 이렇게 소리가 나서 굉장히 신경 쓰이더라고요.
안드로이드 8.1이 탑재되어 있고요. 기본 런처는 노바 런처 프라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소프트웨어 느낌은 안드로이드 순정과 굉장히 비슷해요. 포토나 전화, 문자 이런 앱들이 다 구글에서 제공하는 기본 어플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초기에 필요 없는 어플리케이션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초록색으로 포인트들을 이렇게 줬습니다. 설정에서 여러가지 커스텀을 할 수 있는데요. 디스플레이에서 새로 고침 빈도를 60프레임, 90프레임, 120프레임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게임 부스터 기능인데요. 총 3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사용자 정의 커스텀 버전이고요. 요거는 절전 모드, 요거는 최고 성능 모드입니다. 여기 사용자 설정 모드에서는 어플 개별적으로 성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틀그라운드에 들어가서 여기 아래에서 CPU clock도 조절할 수 있고 해상도, 프레임 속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게임만 되는 게 아니고요. 어플리케이션 모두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크로마 기능인데요. 여기 후면에 있는 razer 로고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Breathing, 정적, 스펙트럼이 있고요. Breathing 같은 경우에는 깜빡깜빡거리는 모드, 정적 모드는 한 색상으로 계속 불이 들어와 있는 모드고요. 스펙트럼 모드는 무지개처럼 빛나는 모드입니다. 여기 알림이 왔을 때에도 후면 로고가 발광하도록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EQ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방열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razer에서 Viper Chamber Cooling이라는 쿨링 시스템을 탑재했다고 하는데요. 이 뒷면 전체가 구리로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밝기, 최대 성능으로 3시간 정도 플레이를 해도 전체적으로 핸드폰이 따뜻할 뿐이지 어느 한 곳이 뜨겁고 불쾌하다는 느낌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발열 제어는 최고예요. 배터리를 4000mAh를 탑재를 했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이 굉장히 무겁긴 한데 배터리가 꽤나 오래 갑니다. 제가 어제 저녁 11시 정도에 배터리를 완충해놓고 충전하지 않은 상태로 잠을 잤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계속 사용을 하고 지금 시간이 8시 14분인데요. 배터리 상태를 보겠습니다. 유튜브를 3시간 50분 정도 사용했고 크롬은 1시간, 게임은 25분, 인스타그램도 20분 정도 사용을 했는데 화면 켜짐은 4시간이고요. 지금 19%가 남아있고 5시간 13분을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최대 밝기, 최대 볼륨, 최대 성능으로 게임을 연속 플레이했을 때 약 3시간 반 정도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퀵차지 4.0 플러스를 지원하는 기기예요. 그래서 5%에서 30%까지 충전할 때 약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5%에서 60%까지 충전하는 데는 약 1시간이 걸렸거든요.
요 제품 용량이 4000mAh다 보니까 충전이 좀 느린 것 같은데 요 정도 성능이면 일상생활에서 배터리 걱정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120Hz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게임을 굉장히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HDR도 지원하기 때문에 영상 감상하실 때에도 정말 최고입니다. 이 제품 개봉기 했을 때 그 패키지 안에 있던 편지가 있거든요. 그 편지에서도 미디어 감상할 때도 굉장히 좋다고 편지에 써 있었거든요. 그 말이 사실이에요. 하지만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어두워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어둡습니다. 실내에서 사용할 때는 지장이 없었고요. 햇볕이 쨍쨍한 밖에서는 다소 어두운 느낌이 들고 확실히 시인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시스템을 탑재했거든요. 거기에 스피커가 모두 전면에 있습니다. 제가 여태 사용해본 스마트폰 중에 스피커는 최고예요.
I hear they come when you're near. Why must all that I touch always fall into dust? We days of thunder, I hear they come when you're near. Why must all that I touch always fall into dust? We are like the ocean waters, but you only crave for solid ground. But you only crave for solid ground.
어떠신가요? 제가 듣기로는 확실히 레이저폰의 음량이 훨씬 더 큽니다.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다만 단점도 있습니다. 위아래에 스피커에 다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여기에 때가 굉장히 잘 껴요. 근데 이게 빠지지가 않습니다. 청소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전면 카메라는 800만 화소 카메라거든요. 이 정도 카메라인데요. 정말 정말 아니다 싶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듀얼 카메라고요. 둘 다 1200만 화소 카메라인데 하나는 와이드 앵글 렌즈고요. 하나는 텔레포토 렌즈예요. 제가 한 3년 전에 사용했던 스마트폰 정도의 품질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카메라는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한번 쓰면 다른 폰으로 넘어가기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베젤과 무게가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어떤 제품일까요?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